6.25전쟁 74주년을 기념하고 보훈 가족들을 위안하는 행사가 국가유공자와 유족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고성군 재향군인회가 주관한 기념행사에는 6.25 참전유공자회 조정규 회장과 회원을 비롯해 국가유공자와 유족들, 보훈단체장과 고성군 기관사회단체장, 군민 500여 명이 참석해 그날을 되새기고 고귀한 희생에 보답하는 마음을 다졌습니다. 고성군 재향군인회 어경효 회장은 기념사에서 목숨 바쳐 나라를 지키신 참전유공자들의 거룩한 희생정신을 가슴에 되새기고, 앞으로도 보훈 가족들이 명예와 긍지를 높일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근 고성군수는 국가를 위해 희생하신 국가유공자와 보훈 가족분들께 존경과 감사하는 말씀을 드린다며 고성군은 보훈 가족들의 숭고한 뜻을 영원히 기억하고 이 땅에 두 번 다시 아픈 역사가 반복되지 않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고성군은 국가유공자와 보훈가족을 예우하는 데 소홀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기로 하고, 6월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보훈격려금을 지급하고 모범국가유공자와 자원봉사자들을 표창하는 것을 비롯해 여러 시책을 찾아 시행해 나가고 있습니다.